안녕하세요. 펜타킬 선생입니다. 자, 입시말, 입시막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지난 그 제가 고등학교의 진학 실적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이제 고등학교의 입장에서 좀 환경에서 좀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될 좀 내용이 있어가지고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보면 이제 그 고등학교 설명회라는 걸 많이 하지 않습니까? 고입 설명회를 고등학교에서 많이 해요. 참 진풍경이죠. 이것도 진풍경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그 고등학교 대입, 어, 고입 설명회 가시면 당연히 이제 우리 학교 오라는 얘기를 하겠죠. 이제 잘해줄 테니까. 근데 부모님들이 이제 관심 있어 하시는 게 이제 대입 진학 실적이니까 그런 데서 그런 얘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단, 저는 이제 그런 걸 보면서 정말 안타깝습니다. 안타까워요. 제가 무슨 뭐 그 정의로운 사도인 척 코스프레를 하는 게 아니라 각자의 역할이 있단 말이에요. 사교육자는 사교육자의 역할이 있고 공교육은 공교육의 역할이 있는데 그거를 자꾸 이제 혼돈을 하시는 것 같아요. 물론 저는 공교육, 사교육이 잘 조화롭게 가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지만 그게 조화가 아니라 이제 혼돈을 하는 거예요. 혼돈을. 그래서 오늘 그, 그 문제를 좀 다뤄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따로 대본을 미리 안 써놨어요. 그 고등학교 입학 설명회. 물론 이제 주요 이제 특목 자사고는 옛날부터 많이 했지만 최근에는 이제 일반고도 대부분 하죠. 진풍경이죠. 우리 학교 오세요. 우리 학교 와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물론 전 좋다고 생각합니다. 좋아요. 이제 고등학교 입학 설명회를 해서 우리 학교도 소개하고 뭐 이렇게 하는 건 되게 좋다고 저는 보는데 그 고등학교들이 이렇게 그 입학 설명회를 하는 이유는 뭐 제가 봤을 때는 학령 인구에 있어요. 근본적으로. <clears throat> 특히 이제 지방은 심하죠. 지방은 심합니다. 이게 지금 학교가 그 학생 수가 중요하잖아요. 성적 관리 차원에서는 부모님들이 이 학교의 학생 수, 학생 수 되게 중요하고 확실한 거는 학생 수가 적은 학교는 선호도가 매우 떨어집니다. 이거 이건 맞는 말이에요. 이거 부모님들은 확실히 선호도가 떨어져요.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이제 학교 입장에서는 이제 유치 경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일종의. 특히 이제 학교는 어, 삼백 명이 무너지는 거. 그럼 일 차 경고예요. 일 차 경고. 이백오십 명이 무너진다.
그러면 이 차 경고예요. 완전 비상입니다, 이제. 그 다음에 이백오십 명부터 무너지는 건 이제 급가속이에요. 그러니까 뭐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인원이 주는 게 아니라 어떤 학교가 인원이 적다라는 생각이 그 지역 내에서 저 학교는 인원이 적어라고 하면 지원을 꺼리게 되니까 급격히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급격하게. 그러니까 사실은 제가 봤을 땐 제가 교장 선생님이라도 이백오십 명은 무조건 마지노선으로 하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버티려고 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차원에서 이제, 이제 당연히 설명회를 학교에서도 많이 하고 잘해준다고 하는데, 이제 문제가 이 입학 설명회에서 강조하는 것들이 뭐 진학 실적 중요한, 그 다음에 이제 교내 프로그램 홍보. 근데 이 교내 프로그램도 진학과 관련된 프로그램 홍보예요. 그러면 이제 다양한 뭐 비교과, 비교과 활동 프로그램들이겠죠? 그렇죠? 네. 어. 아, 우리 인성교육 엄청나게 잘 되시는 어머님들 걱정하지 마세요. 인성 확실하게 인성 하나는 저희들이 책임지겠습니다. 뭐 이, 이런 거 안 한단 말이에요, 사실상. 그러니까 이게 문제야, 이게. 그럼 제가 물어볼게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어떤 고등학교에서 아, 우리는 진학 실적, 진학 엄청나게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아이들 학생부 종합전형, 보통 일반고 학생부 종합전형 대부분 강조합니다. 우리는 학종으로 보내는 학교로는 그냥 평범한 학교란 얘기예요. 이제 평범한 학교라고 하니까 자꾸 이렇게 무슨 안 좋다고 생각하시는데, 아, 다 평범하죠. 다 평범한 사람들 아니세요? 대부분? 야, 넌 평범한 사람이구나. 욕입니까, 그게? 어, 넌 평범하게 생겼구나. 이게 욕이에요, 그게? 그러니까 그 학종으로 보내는 학교라는 얘기는 그냥 정상적인 학교란 얘기예요, 그게. 비교과 프로그램 안 하면 좋아요? 제가 물어볼게요. 아, 어머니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애들 활동 엄청나게 시킵니다. 방과 후에도 그냥 집에 안 보내고 학원 안 보내고 엄청나게 시키고, 그다음에 주말에도 불러가지고 활동시키고, 그러면 좋냐 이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 이게 이제 그 뭐랄까 그 뭐라고 해야죠? 비정상? 비정상이란 말은 좀 그런가? 좀 비정상이라고 하죠. 비정상적인 이 운영들이 나타나기 시작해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들어서 그 성적 상위권, 최상위권 학생들만 모아서 어떤 이제 다양한 혜택을 줍니다. 정말 이거는 학교 진짜 교육자라면, 공교육자라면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이건 진짜로. 이걸 왜 사교육 나부랭이 제가 이런 거를 비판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공교육에서는 절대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근데 어쨌든 모으잖아요. 모아서 보니까 뭐 그 자습실도 주고, 그 다음에 특히 이제 얘네들만 모아서 뭐 프로그램 어 시키고, 뭐 따로 하여튼 뭐 시켜요. 활동을 다양하게 시켜요. 아니면 뭐 동아리로 모아놓는다든가 뭘 시키고 등등 이런 걸 시킨단 말이에요. 그리고 심지어 어떤 학교는 뭐 급식도 빨리 먹게 한대. 이 진짜 이거는 진짜 반성하십시오. 이런 거는 진짜. 그냥 학원을 차리세요. 이렇게 하고 싶으시면. 제가 학원에서 이렇게 하는 건 뭐 전혀 문제 안 생기고, 학교에서 이런 건 좀 문제가 있는 거지. 이거. 그러니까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이게 왜 비정상적인 운영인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보세요. 사실은 최상위권 학생들은 그냥 두는 게 가장 좋습니다. 왜요? 얘네들 일반고라면 대부분 교과 전형으로 진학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교과 전형에서 가장 필요한 게 뭐예요? 이미 최상위권의 내신은 가져졌으니까 그 다음에 필요한 게 뭐예요? 수능 최저예요. 수능 최저. 어. 그 진학이 그렇게 중요하면 이렇게 얘기를 해야 돼. 자, 우리 학교는 최상위권 애들 따로 모아서 그냥 딱 아무것도 안 시킵니다. 수능 집중할 수 있게 환경 조성하겠다. 수행평가도 수특으로 대충 이렇게 하는 걸로 하고 그냥 수능에만 집중할 수 있게 저희 딱 아무것도 안 시킬게요. 이렇게 해야 돼요. 그리고 자습실 필요 없습니다. 자습실 원하는 애들은 쓰고 학원 가는 애들 학원 가세요. 이렇게 이게 이게 가장 효과적이에요. 이렇게 하는 게 진학 실적이 그렇게 중요하면. 어. 근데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를 알고 있습니다. 왜요? 숟가락을 올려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안타까운 거죠. 얘네들은 보세요. 냅둬도 진학 실적이 나오는 애들입니다. 전교 일 등, 이 등, 삼 등 애들은 냅둬도요. 맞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진학 실적이 되게 부모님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니까 그 진학 실적을 우리 학교가 뭘 한 것 같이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거라고 봐요. 만약에 진짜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면 사실은 어, 그 이런 프로그램들은 비교과 관련 이 등급, 이에서 삼 등급 학생들에게 집중을 해야 돼요. 오히려. 그게 맞는 겁니다. 그렇게 원하시면. 그러니까 이게 비정상적인 운영이에요. 그래서 제가 보면 막 삼 학년인데 전교 일, 이 등 안에 뭐 학교에서 자꾸 뭘 시키고 뭘 시키고 뭘 시키고 막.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이제 갑반고라고 불리는 학교들. 이제 갑반고라고 불리는 학교들은 기본적으로 그 정시로 진학하는 학생들이 대부분 운명이죠. 사실상 운명. 입학과 함께. 보면 이제 대부분은 대부분은 별, 별로 시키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맞아요. 야, 어차피 우리 내신 땅 힘들고, 야, 뭐 전교 일 등도 내신 일 등 청와도 아니고, 뭐, 야, 일 등급 때도 다 정시로 가고, 뭐 이래. 일 등급 때도 정시로 가는 게 갑반고란 말이야. 어. 그러니까 그냥 시키는 게 없는 게 맞아요. 그냥, 그냥 무난하게 학교에서 사고 안 나게 밥 잘 먹이고, 네, 수학여행 그냥 깔끔하게 다녀오고, 그냥 필요한 것들, 어, 딱 깔끔하게 시키고 가능하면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 주는 게 맞아요. 그런데 몇몇 학교들, 갑반고 중에 학교들은 이, 어? 종합으로 보내고 싶은데 사실은 정시로 가요. 간다. 뭐 이래요. 막 웃깁니다. 어. 그리고 학교에서는 우리는 정시학교예요 하는데 뭘 시키는 게 많아요. 뭐 예를 들어서 과중이다. 그냥 뭐, 몇, 뭐 무슨 학교라고 얘기는 안 하겠지만 갑반고인데 과중이에요. 이거 미친 겁니다. 이거는. 당장 때려쳐야죠. 제가 만약에 야 우리 학교 갑반고네? 과중 안 해. 때려쳐 당장 반납해. 할 거예요. 아니면 과중을 꼭 해야 된다 그러면 정시로 갈 애들 빼고 정시가 좀 힘들어하는 애들만 주로 과중반 모아가지고 그럼 활동이라도 해서 뭔가 후일을 도모해보는 방식을 쓸 겁니다. 과중이다? 어? 그 다음에 뭐 야자를 시킨다? 학교 학원 가야죠. 수능은 어쨌든 학원이 효율적이잖아요. 야자를 강제로 시킨다? 이런 학교들이 있단 말이야. 이런 학교들이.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안 맞죠. 사실은 이게. 안 맞습니다. 근데 이제 어쨌든 제가, 제가 이해를 합니다. 어쨌든 이제 학교가, 학교가, 학교 입장에서는 워낙 이제 좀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에요. 없는 상황. 학부모님들이 워낙 진학 실적에 관심이 많아. 그리고 학교 탓을 해, 자꾸.
그리고 어쨌든 <clears throat> 최근에 고입 설명회가 지역 단위에서 매우 활발하기 때문에 그 고입 설명회 가시면 그 학교들을 아주 그냥 면면이 다 디테일하게 분석하잖아요. 뭐 문제 스타일이 어떻고 막 이런 것까지 막 뭐 급식 메뉴가 어떻고 막 하기 때문에 학교 입장에서는 뭔가 막 까발려지는 느낌도 들 거라고 저는 봐요. 그러니까 뭔가 액션을 취해야 될 것 같은 압박을 받는 것 같긴 해. 그 뭔가 해야 하지 않을까 하는, 하는 척이라도 해야 되나? <clears throat> 뭐 이런 것 같아. 제가 봤을 때는. 사실 학교들도 진짜 이게 뭐 제가 이해는 하는데 제가 웃기긴 하면 웃기, 웃긴 얘기도 많이 해요. 제가 뭐 제가 평소에 학교 비판은 거의 하지 않습니다만 이런 거에 대해서는 좀 네. 뭐 진학 실적이 항상 일정하지가 않잖아요. 그러면 어떤 해는 좀 안 좋을 수 있죠. 그러면 뭐 이번 기수가 좋고 이번 기수가 안 좋고 막 이런 얘기를 해요. 근데 우리 학교 뭐 프로그램을 강조해. 우리 학교 프로그램 뭐 제가 들어보니까 뭐 광역 자사고에서 맨날 기수 얘기하면서 뭐 이렇게 진학 실적 얘기하면 기수가 어떻고 기수가 어떻고 그러는데 사실은 고등학교 입학하려는 부모님들 대상으로는 그렇게 학교 프로그램이 엄청나게 다양하다 얘기를 해놓고, 그러니까 그거는 우리 학교 프로그램으로 보내는 것 같이 얘기하고, 실적이 뭔가 안 좋으면 애들 탓, 실적이 좋으면 우리 탓을 하려는 거잖아요. 완벽 뭡니까 도대체. 학교는 그러면 안 된다고 제가 늘 말씀드리죠. 뭐 광역 자사고까지 내가 뭐 그럴 수 있다고 봐야 돼. 그래서 학교가 공교육이잖아요. 공교육의 의미를 잘 생각을 해보세요. 공교육의 의미를 잘 생각해보자. 공교육. 공교육의 역할. 일 등급 때부터 이 등급, 삼 등급, 사 등급, 오 등급, 육 등급, 칠 등급, 팔 등급, 구 등급 애들. 또 어떻게든 최대한 그 학업 지식 획득 지식 훈련에 대한 낙오자 없이 어떻게든 최대한 끌고 가는 거. 어. 일 등급 애들이 칠, 팔, 구 등급 애들보다 더 많이 알겠지만, 그리고 칠, 팔, 구 등급 애들도 사회 나갔을 때, 어, 지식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지식은. 제가 이번에 그 내란 사태 보면서, 야, 이런 기본적인 헌법적 지식, 민주주의적, 민주주의 관련된 기본적인 지식도 없는 분들이 정말 많구나 하는 걸 제가 느꼈거든요, 이번에. 삼권 분립이 뭔지도 모르고, 독재가 뭔지도 모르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사회 구성원으로서 가져야 되는 기본적인 인성교육, 공동체 교육, 이런 것 해야죠. 이런 거. 그게 공교육의 역할이에요. 공교육의 역할.
그렇죠. 부모님들도 자꾸 학교 탓하지 마세요. 자꾸. 특히 성적이 안 좋은 애일수록 자꾸 남 탓하시는 부모님, 우리 애가 성적이 안 좋은 게 학교 탓, 학원을 잘못 보내서, 학교를 잘못 보내서 자꾸 이렇게 외부적인 요인을 찾으시는데 대부분 성적이 안 좋은 애들은 대부분은 내부적인 요인입니다. 내부적인 요인이에요. 마지막으로 네, 교육부가 좀 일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걸 막 일선 학교들한테 부담을 지지 마시고 교육부가 하는 일이 뭡니까? 오더를 명확히 내려야죠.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일을 안 하죠? 네, 알겠습니다. 곧 교육부가 다시 일을 하는, 일을 원래 잘해요. 일을 하는 교육부 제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